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갑진년 새해를 맞아 김천시의 각계각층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2024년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송언석 국회의원, 홍성구 부시장과 이명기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도의원과 각계 인사들이 참석해 새해 인사를 나눴습니다. 김천시립국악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와 상견례, JC 회장의 인사와 신년 인사, 시루떡 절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홍성구 부시장은 어려운 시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김천시 공직자들에게 위로와 감사를 전하며 청룡의 기운을 받아 시민들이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송언석 의원은 김천 지역 발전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갈 거라며 더 낮은 자세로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농촌 지역에 빈집이 늘어나면서 도시 미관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붕괴 위험 등 2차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에 김천시가 빈집 정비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촌 빈집 정비 사업은 1년 이상 거주하지 않고 방치된 주택에 대해 자진 철거를 희망하는 건축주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대상자 선정 기준은 주택의 노후도와 슬레이트 지붕 여부, 도로 인접 여부, 재산세와 방치기간 등으로 배점하여 우선순위를 정하는데요. 2024년 사업 물량은 총 60동입니다. 이번 사업은 2024년부터 최대 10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상향 조정됐으며 사업 신청은 소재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2월 8일까지 하면 됩니다. 김천시는 지난해 영농 현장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새해 영농 설계를 위한 2024년 농업인 실용교육을 1월 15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은 포도, 자두, 복숭아, 사과 등 10개 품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품목별 재배기술과 토양관리기술, 농기계 안전사고 예방교육 등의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은 1월 15일부터 2월 2일까지 16회의 대면 교육으로 추진할 예정이며 2023년 교육생 설문조사 결과를 적극 수용하여 과목 편성과 교육 시간, 시기를 조정해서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교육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농업인들의 편의를 위해 농업기술센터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지역 농협 등 다양한 교육 장소를 선정하여 교육을 시행합니다.
지난해 9월부터 시작한 자두꽃 작은 도서관 리모델링 공사가 완료되어 1월 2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2023년 작은 도서관 조성지원 공모사업으로 진행된 리모델링 사업은 도비와 시비 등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대신동 행정복지센터 3층에 있는 자두꽃 작은 도서관을 전면 새단장했습니다. 작은 도서관과 구내식당 사이의 빈 곳을 통합해 유아방을 신설했고 내부와 벽면의 서가 교체, 안내대의 위치 조정으로 효율적인 공간 재구성과 쾌적한 이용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순영 도서관장은 작은 도서관 새단장을 통해 편안한 이용 환경을 제공하고 다양한 복서 프로그램을 개발해 시민들의 삶에 행복을 더해줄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